오늘은 비상해제용 내장형 EPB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PB는 고가 품목이기 때문에 우리 정비하시는 분 잘 이해하시면은 많이 경제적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EPB의 종류는, 외장형 EPB 종류는 제네시스, 에쿠스 VI, 렉스턴, 체어맨, 카이런, 쏘렌토 등등의 국산 차종이 있으며, 수입 차종은 벤츠, 랜드로버, 포드 등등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경우, 우리 분해를 해서 정상적인 경우는 이렇게 잘 확인되어 있습니다. 모다와 래치 부분이 거의 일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 스크루는 나사산이 한 20칸 정도, 20피치 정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상적인 경우, 정상적인 상태를 잘 이해를 해주시면은 문제가 된 부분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설명하는 것은 우리가 현장에서 분해하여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고장 원인은 드럼과 슈의 마모로 인해서 분진가루라든지 마모로 인하면 계속 이렇게 레버가 당겨지기 때문에 우리가 과학 종래에 핸드브레이크나 풋브레이크 시에는 간격이 너무 크면은 슈가 마모가 많이 됐다 예상할 수 있지만은, 지금은 모다로서 EPB 전자 파킹 시스템 모다로서 모다를 작동하기 때문에 완전하게 락이 걸리면 잠가 보면은 그거는 풀 수가 없습니다. 강제하여 일자 드라이버라든지 분해하여 강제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풀 수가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만약에 힘껏 당기면은 래치가 분리가 됩니다. 래치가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래치가 분리가 되면은, 이렇게 래치가 분리가 되면은 주행이 가능합니다. 비상주행이 가능합니다. 만약 조치 방법으로서는, 고장 코드로서는 C2202 래치 이상 이렇게 고장 코드가 뜹니다. C1358 뭐 이런 고장 코드가 뜨면은 래치가 분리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치 방법으로서는 락이 걸린 부분을 강제로 드라이버나 또는 분해하여 강제로 원위치, 정상 위치로 만든 다음에 래치를 다시 밀어서, 손으로 밀어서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잠김 상태에서, 만약에 잠김 상태에서 계속 EPB 스위치를 작동하게 되면은 모다 과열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모다 과열 고장 코드가 이렇게 뜰 수가 있습니다. C1270 모다 과열 이렇게 뜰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모다를 교환을 해야 됩니다. 모다가 교환을 원칙으로 해야 됩니다. 과열되면은 만약에 원위치 시켜서 재사용을 하더라도 모다가 마모가 되기 때문에 안에 부하가 걸렸기 때문에 모다 교환을 원칙으로 해야 됩니다. 장력 센서 이상 포출 시, 고장 코드 포출 시 그림과 같이 장력 센서가 커넥터가 빠졌거나 커넥터가 핀이 접촉 불량이 발생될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분해하여 핀을 확인하고 잘 체결하시면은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C2244의 작동 불량, EPB 작동 불량 고장 코드가 떴을 경우는 C2244 고장 코드가 떴을 경우는 EPB ECU를 수리 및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EPB의 원인은 드럼과 슈의 문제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항상 먼저 드럼과 슈를 확인하시고 다 조립한 후에는 장력 조정, 즉 드럼과 슈의 장력 조정을 스크루를 돌려서 장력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